우리 아들? 예쁜 아들? 그래 그래 그랬어요. 우리 아들? 예쁜 아들? 그래 그래 그랬어요. 어? 안녕? 토끼가 인사를 하네? 안녕. 응. 안녕, 사랑해. 빵떡 아들 잠을 자네요. 밥 먹다가 잠들었습니다. 으 <laughs> 으 으 으. 자, 예안이한테는 이 유명한 산방산 요런 관광지는 다 필요 없죠. 그냥 모래 하나면 충분합니다. 네, 뭐가 다 필요 있겠습니까? 그냥 막 <laughs> 집어던질 수 있고 잔소리 안 하는 부모님만 있으면 제일 좋겠죠. <laughs>
진짜 맞아. 네, 거의 임신 초기여서 그 축가를 못 봤어요, 제가.
떡떡 떡떡 삐 삐.
너무 잘 잘라주신다.
아들, 엄마가 조금 도와줬어요. 뒤집었어요.
아가가가가가. 아가가가가.
청소의 달인입니다, 박예안은.